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쇼, 나루강이요.
안녕하십니까, 2프로 이상민입니다.
참나 이거 오늘 2%까지 왔으니 이것도 오늘 또 이거 오늘은 말입니다. 딴 게 아니고 그전에도 이걸 구워 먹어봐가지고 잊지 못해서 다시 또 굽니다. 이거 메추리 오늘 싱싱하지 아주.
싱싱 만나게 생겼어. 금방 잡아서 맛있어.
근데 이거는 회를 해서 못 먹나?
몰라, 안 먹어봤어.
<laughs>
<laughs>
우리 도전 한번 해서
나 여기 연탄불에다가 구워가지고 이거 열어야 돼.
구워.
이거 뚜껑 열고 구워야 돼. 야, 연탄불 잘 올라온다.
맛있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
한 마리, 한 네 마리씩 구워. 누님 몇 마리 드실 거요?
나? 세 마리.
내가 볼 때는 한 10마리씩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큰 새 많어.
아, 그래도 크고만 뭐 메추리가 얼마나 커. 알 안 봤어, 메추리야?
메추리알 요거만치요.
콩알 많이 나오잖아. 메추리가 몇 개나 걸래, 하루에?
메추리 알 하루에 한 5개씩인가요?
두 개나 한다던 거. 그래도 응.
2개를 낳아? 아니, 하나 낳기도 힘들 텐데 2개씩 막 낳아?
두 개나 한다는 것 같아요, 메추리가. 근데 한 개 나갖고 언제 돈을 벌겠어.
메추리가?
이거 콩 많은 걸.
2% 자네도 이거 먹어봤지?
네, 많이 먹어봤죠.
메추리 많이 먹어봤어?
포장마차 옛날에.
아, 포장마차. 옛날에 포장마차에서 메추리 구워줬어. 참, 그래도 2%도 포장마차를 다녔었네.
포장마차 안 간 사람이 어디가 있어.
누나도 다녀봤어?
참. 포장마차가 얼마나 술을 많이 먹었까니.
이야, 포장마차에서 막 술을 마신다 이거요?
술이 어디 술이 제일로 맛있어? 포장마차 술이 제일로 맛있고, 대포집 술이 맛있고, 또 식당 술이 맛있고, 그 때문에 안 만나.
또 그 다음에는?
그러면 안 맞나. 집에서 먹는 게 제일로 맛없어.
아이, 맛없어.
참, 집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?
포장마차 술이 제일로 맛있어.
난 집에서 먹는 술이 제일 맛있던데.
부장님, 옛날에는 포장마차에서 그 참새도 나왔잖아요.
응. 아, 참새. 지금은 참새 저 구워서 팔다 큰일 나.
소금을 뿌리서 꿀 차려, 어쩔 차려?
여기 있어, 소금.
아, 참 소금 뿌려서 뿌려야.
왕소금 뿌리려고?
그렇지, 왕소금 뿌려서.
이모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또.
참새 그거 딱, 새 가슴 반 딱 이렇게 뽀개가지고.
네 개로 나눠가지고 아껴서 먹어야 돼. 참새는 그냥 한 번에 그 반쪽짜리 먹었다가는 눈치 봐.
어쩌?
참새는 딱 네 개로 나눠서 한 마리 다
나 몇 년 전에는 막 참새를 막 요만큼을 잡아갖고 막 냄비다가 막 이런 냄비다가
참새를 누가 그렇게 많이 잡어?
그전에는 많이 쓰는 거 대리 사람들 이렇게 잡아왔더라.
아, 대리 사람들이.
몇 년 뒤야 그런 지가 한
많이 하더라고.
야, 그전에는 그냥 이렇게 이 동그랗게 지푸랑 말아가지고 거기다가
20년 됐나.
소꼬랑지 말꼬랑지 뽑아다가 그놈에다가 올개미 쳐서 거기다 딱 매놓거든. 그럼 벼이삭 따로 먹으러 왔다가 깨끗하지. 잘 익는다.
잘라서 구워.
바짝 구워야 돼.
잘라서 구워 또 잘라.
잘라가지고 뜨고.
안 구워도 것 같은데 다리 같아서.
다시. 야, 냄새는 아주 그럴싸하게 난다.
익었어, 이거. 익었어, 이거.
아니 싱싱한 놈으로 무시 채를 착착착 넣고 탕이 되고 안 나.
그래서 무시 넣고 딱 끓여갖고.
맵고탕이 돼.
아니 누님, 그나저나 2% 머리 딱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흔들어서 올리니까, 응?
응?
원빈인가 개 같네. 응? 이야, 야, 2% 이제 다 늦게 너 어째 이상하게 멋을 부리냐?
이모님 이거 익은 것 같아. 가위로 한번 좀 잘라드릴까?
내가 잘라드릴게.
안 익을 것 같은데.
야, 일단 약간 무스인가 뭐 무스? 무스를 한번 살짝 발라서 남겨보지.
아니 그런 거 없으면 그 모자 써가지고.
맛있다. 먹어봐.
뭐 다음번에는 무스 좀 한번 바르고 나와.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이 아니라 메추리 다리 잡고 삐약삐약 해야 돼요.
먹어봐, 맛있어. 맛있지?
응.
응.
아, 회 맛 난다.
응.
야, 야, 메추리 다리도 뜯을만 하네.
쇠고기 맛 나네. <laughs>
<laughs>
응?
아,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.
야, 손으로.
응, 맛소금 좀 뿌려봐, 맛있어, 더.
간이 좀 싱거요, 이모?
아니, 맛소금 너무 맛있지.
딱 두 마리만 구워야 딱 빨리빨리 익혀오는데.
응, 두 마리만, 두어 마리만 구.
빨리빨리 익혀겠어. 맛있네. <laughs> 생각보다.
맛있다는 게 싱싱한 게 맛있어, 금방 잡은 놈이라.
그래, 진짜 맛있네.
그래요.
맛없었으면 이 사람
술안주 줘.
한 마리 통째로 드릴게요. 다 익었어, 이거.
아니, 썰이야, 썰어, 썰어, 갈라, 썰어.
아니요, 다리.
참새고기가 훨씬 낫지 이거보다.
이것도 맛났구만, 뭐.
이거 다리까지 해갖고 한 번씩 먹어보세요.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이게 메추리고기 사 먹을 만하네.
맛있다, 게.
야, 이거 은근 맛있는데요? <laughs> 옛날 생각나.
바싹 구우면 뼈다구도 깨물어질걸?
메추리 또 사다 먹어야겠네.
또 사다 먹어. 그래. 또 사.
야, 메추리 한 마리 1,000원씩이야. <laughs> 메추리 먹고 싶은 사람은 오세요. 우리 누님네 집으로 오세요.
그뭐 씨발 내가 1,000원씩 주고 아니 뭐 오라고 그래?
아니, 그렇게 싸다 이거지. 그러니까 그럼 누님이 해주면은 아마 메추리 한 마리 한 5,000원씩이면 충분할 거예요. <laughs>
그렇게 받으면 오도 아니야.
야, 이거 진짜 메추리.
싱싱한 게 맛있어.
이것도 냉동에 들어가고 그러면 맛없어.
안 맞나, 안 맞나.
그냥 바로 잡아다 바로 구워 먹어야지.
포장마차에서 연탄불에 구워주잖아요.
포장마차에서도 그전에 다 연탄불에 구워줬잖아.
근데 여기가 두꺼워서 가슴살이
배도 안 부르고 술 안주는 끝내주네. 응?
두꺼워.
한 잔 마시고 술 안주는 아예 끝내준다.
소주 안주. 배도 안 부르고.
저 못 따라가겠어요. 드시는 거에. 연탄불 그 4개 들어가는 거 펴야
<laughs>
맛이 있어서 그래.
되겠어.
맛이 있어서.
4개 들어간 거 펴야 되겠어.
맛이 없으면 안 먹은디 맛이 있은 게.
아니 누님, 작년 연탄불보다 적은 것 같네 이게.
똑같아.
<laughs> 똑같은 거예요.
그치 뭐지 작아 이.
<laughs>
아, 먼저는 이렇게 큰 거 안 했었어?
아니야, 똑같아요. 연탄 들어가겠고.
연탄 2개 들어가는 거예요? 3개 들어가는 거예요?
세 개.
3개. 이렇게 메추리도 구워 먹고.
누가 고구마를 구워 먹는다고 갖다 놨는데 누가 갖다 놓은지를 모르겠네. 썩어지고. 한 번 갖다 와갖고 신박 봐갖고는 누군지를 모르겠네.
참나. 왔다 간 사람도 모르니 참.
나 사람을 몰라본단 게.
그러면은 누님 여기다 대고 얘기해요. 감자 갖다 놓은 사람 왜 구워 먹으러 안 오냐고.
고구마 갖다 놓은 사람 구워 먹으러 와. 다 썩어. 말라 비틀어져 갖고 누군지도 모르겠어.
그리고 여기 오면은 여기다가 써놔요. 내가 고구마 갖다 놓은 사람입니다 하고. 그래야지. 우리 누님은 그냥 슬쩍 쳐다봐가지고 몰라요 누군지.
응, 모른단 게. 사람 신경을 안 쓴 게 몰라.
참나. 그래도 아들 딸들은 잘 알아보지요?
알아보지.
<laughs>
아, 이렇게 아들이 들어온지 어서 오시오 어서 오세요 이렇게 본 게 아들이네. 그래서 새가 집이네. 저녁반에 왔는데 어서 오세요 그러고는.
아, 아들이 저녁반에 왔어.
응.
그래서 어서 오세요 그러고 보니까 아들이요?
응, 우산이 나 아들이네. 응.
<laughs> 그러니까 아들이 뭐라고 그래?
웃지.
우리 어머니는 아들도 몰라보고 어서 오세요 하고 그런다고.
배가 안 부른 게 좋구만.
이 정도.
잘 발라지네. 아, 소주가 후프네. 이렇게 따라야 돼.
고맙습니다.
여기 알 겁나게 붙었네 이거. 얘들이 낳았으면 몇백 개는 낳겠네.
야, 근데 그 메추리 기르는 사람한테 내가 물어봐야겠네. 메추리 하루에 알 몇 개씩 낳냐고.
나 모르겠네. 나도 두 개 난다 소리 들었는데.
하루에 2개씩 나? 아니 근데 메추리 농장 하시는 분들 지금 이 방송 보시면 말이요, 영상에다가 한번 올려줘요, 댓글 좀. 메추리가 하루에 알 2개씩 나요? 난 몰라서 그래요. 아니 눈이 어디서 들었어 그 소리를.
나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. 몰라. 근데 작은 것이 이렇게 된 거를 언제 돈을 벌고서 한 개 나갖고.
누님, 어차피 한 잔 시작된 거 맛도 있고 그러니까 밤새 꺼먹읍시다.
그래요.
밤새.
야, 이거 밤새 꺼도 이거 다 못 먹겠어요 지금. <laughs> 표도 안 나요 먹은 게.